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휴거의 파노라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거가 성경에 어디 나오냐 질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그 중에 계시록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럼 지금부터 요한계시록 휴거의 파노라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은 이십이 장까지 있죠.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있고, 요한계시록은 네 부분으로 나눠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회 시대예요. 이방 교회 시대를 기록해 놓으신 거고, 사 장, 오 장은 대관식이에요. 교회 시대가 끝나고 이방 교회가 올라가서 대관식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사 장, 오 장이에요. 그리고 대관식이 이루어지니까 예수님께서 인을 띄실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육 장부터 십구 장까지 칠 년 환란 시대의 이야기가 계속 이렇게 쭉 연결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구 장에 지상재림 하시면서 천년 안국 시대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와서 영원히 하나님과 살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요한계시록 중에서도 휴거의 파노라마를 볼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 전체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어떤 휴, 휴거의 이야기들, 어떤 휴거의 말씀들을 기록해 놓으셨는지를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씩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한계시록 휴거의 파노라마는 일 장부터 나오죠. 일 장에, 일 장에 휴거의 말씀이 나오는데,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 말씀이 휴거의 말씀이죠. 이건 누가 봐도 휴거예요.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구름을 타고 왜 오시죠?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게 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하고 연결된 말씀이에요. 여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는데 능력과 큰 영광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서 그의 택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사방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모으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구름 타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 구름 타고 오시는 그 사건이 휴거의 사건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휴거의 말씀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휴거의 말씀과 연결돼서 나타나, 나오는 게 뭐냐면 구름 타고 오시는 거, 나팔 소리, 그 다음에 열린 문, 그리고 이리로 올라오라. 나팔 소리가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예요. 떼끼야 하가돌이죠. 마지막 나팔 소리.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시는 거죠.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를 크게 외치시는 거예요. 그럴 때 휴거 신부들이 그 소리를 듣고 변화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변화돼서 끌어올려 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휴거의 사건인 거죠. 그 다음에 이 요한계시록의 휴거의 말씀이 계속 사 장에 나오죠. 사 장에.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 말씀을 듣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 여기 이 사 장 일 절 말씀에 휴거에 관련된 핵심 단어들이 다 들어가 있죠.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나팔 소리를 듣고 그 나팔 소리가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올라가는 일인 거죠. 그게 휴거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휴거의 사건으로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 장 삼 장이 일곱 교회의 이야기죠. 일곱 교회의 이야기가 끝나고 요 사 장 일 절에 이 휴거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 말씀을 듣고 올라가 봤더니 대관식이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 장 일 절 말씀, 이 사건을 휴거로 보는 거예요. 휴거가 일어나야 대관식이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전체적인 이 상황을 보면 일곱 교회의 시대가 끝나고 바로 휴거의 말씀이 사 장 일 절에 들어가 있고 대관식으로 넘어가는 그 내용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 장 일 절의 저 사건이 휴거의 사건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 말씀을 하세요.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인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기에 이후에, 이후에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준다는 말씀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일곱 교회 시대가 끝난 이후에예요. 그리고 이방 교회 휴거 이후에예요. 휴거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요한이 보는 내용들이 휴거 이후에 일어나는 사건들이 쭉 일어나는 거예요. 대관식 보여주죠. 그 다음에 인 뛰는 장면 보여주죠. 일곱 나팔 사건 보여주죠. 일곱 대접 사건 보여주죠. 칠 년 환란의 기간, 휴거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보여준 거를 기록해 놓은 책이 요한계시록인 거예요. 그래서 육 장부터 저 십구 장까지가 칠 년 환란의 시대를 본 것을 기록해 놓은 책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 장 일 절 말씀에 휴거 사건이 있고 휴거 이후에 일어날 사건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건이 대관식 장면이죠. 하늘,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그 보좌 둘레로 천사, 모든 천사들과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과 예수님과 대관식을 하는 장면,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휴거의 말씀이죠. 터닝 포인트의 말씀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일곱 교회 시대에서 이제 칠 년 환란의 시대로 들어가는 그 장면을 사 장 일 절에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사 장은 휴거의 말씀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 장의 휴거는 이방교회의 휴거인 거예요. 이방교회. 이 장, 삼 장의 이 일곱 교회가 이방교회잖아요. 이방교회가 휴거돼서 대관식에 참석하는 장면인 거예요. 그게 이방교회 휴거의 말씀인 증거가 오 장 구 절 말씀 때문에 그래요. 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주의 피로 모든 민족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사 하나님께 드리셨으며 드렸다는 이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이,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이 찬양을 하는데 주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이방교회라는 증거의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모든 민족 가운데, 모든 언어 가운데, 모든 백성과 족속 가운데서 구원하셨다는 얘기죠. 성경에는 모든 민족과 언어와 백성과 족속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정확하게. 그거를 집어넣으신 이유가 이방교회라는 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 단어들을 집어넣으신 이유가. 그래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이 이방교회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방교회가 아니면 이 찬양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를 주의 피로 모든 민족과 백성 가운데서 구원하셨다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장 일 절의 그 휴거의 말씀이 이방교회의 휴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아니면 이 쉴 수 없는 큰 무리가 언제 어떻게 올라왔냔 말이에요. 어디서 나타났냔 말이에요. 휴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올라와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방 교회가. 그래서 이 오 장 말씀에도, 오 장 구 절 말씀에도 휴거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휴거의 파노라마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사 장 오 장이 대관식일 수밖에 없는 또 결정적인 말씀이 있죠. 그 말씀이 이거예요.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니 아멘이에요. 사 장 오 장의 이 장면들이 대관식일 수밖에 없는 증거의 말씀이죠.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시는 자리인 거예요. 그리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가 교회라는 증거의 말씀도 되는 거죠. 교회만이 왕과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셨거든요. 천사들이 할 수 있나요? 천사들은 왕과 제사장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은 교회일 수밖에 없고 그 중에 이방 교회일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민족과 백성과 언어와 족속 가운데서 택하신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 장과 오 장은 휴거의 말씀인 거예요. 휴거돼서 올라와서 지금 대관식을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에 주인공이 이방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기도향을 올려드리고 예수님이 이제 인을 띄기 위해서 일곱 봉인된 그 책을, 두루마리를 잡으시는 내용. 그래서 오 장 이후로 육 장부터 인이 띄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칠 년 환란이 시작된다는 거, 진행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휴거의 이야기가 몇 장에 나오냐면 칠 장에 나와요. 왜냐하면 육 장은 인띠는 심판의 장이기 때문에 거기는 휴거가, 휴거 이야기가 나올 수 없겠죠. 칠 장에 보면은 큰 무리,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흰 예복을 입고 손에 종려 나무가지를 들고 왕좌 앞과 하나님의 보좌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이 모습과 오 장의 그림이 같은 내용인 거예요. 모든 민족과 백성과 언어와 족속 가운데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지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또 예수님 앞에서 찬양하는 모습이잖아요. 그게 사 장, 오 장의 대관식 내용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칠 장이 휴거의 스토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계시록 칠 장에. 그 오 장에 주의 피로 모든 민족 가운데서 구속받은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말씀이 칠 장 구 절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방교회만 휴거가 됐다는 그 또 증거가 뭐냐면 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찬양하는 그 내용이 칠 장 구 절 십 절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앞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십사만 사천 명이 인침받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십사만 사천 명이. 이스라엘 십사만 사천 명은 나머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인침받고 있는데 이 모든 민족과 족속에 나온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하늘에 올라가 있죠. 휴거돼서 하늘에 올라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방 교회가 먼저 휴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휴거의 파노라마로 쭉 연결해서 보면 예전에 이해되지 않았던 말씀까지도 이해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휴거의 이야기가 어디 나오냐면 십일 장에 나와요. 왜냐하면 팔 장, 구 장은 일곱 나팔, 심판의 이야기죠. 그 다음에 십 장은 작은 책의 이야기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십일 장에 휴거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일 장은 남겨졌던 이스라엘 십사만 사천 명, 하나님의 성전에서 경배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휴거되는 장면이 십일 장에 나오는 거예요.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여기에 휴거의 단어가 두 개 들어가 있죠. 큰 나팔 소리예요. 이리로 올라오라, 그리고 구름 타고 올라가는 휴거의 장면이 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 있는데 이들은 두 증인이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두 증인들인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도 휴거의 장인 거예요. 결론은 휴거거든요. 두 증인들이 전 삼 년 반 동안 사명을 감당하고 삼 년 반이 끝나고 휴거되는 장면이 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요게 일부예요. 계시록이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가 있는데 요게 휴거의 파노라마 일부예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그리고 이 부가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가 또 이 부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일 부에는 이방교회가 어떻게 휴거가 되고 이스라엘이 언제 휴거가 되는지를 알 수 있게끔 포진시켜 놓으신 거예요. 이방교회는 대관식 전에 휴거가 되죠. 그래서 대관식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남겨진 이스라엘, 이스라엘 십사만 사천이죠. 그들은 전 삼 년 반 끝난 다음에 휴거된다는 거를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게 일부의 스토리예요. 십이 장부터 휴거의 파노라마 이 부가 시작되는데 십이 장부터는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십이 장에 보면은 이제 여자가 나오고 아이가 나오고 붉은 용이 나오잖아요. 이 붉은 용이 여자와 아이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는 도망가고 아이는 하늘로 휴거되는 내용이 십이 장이란 말이에요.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그녀의 아이가 채에 올라가 하나님께 이르고 그분의 왕좌에 이르더라. 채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거예요. 그게 휴거예요. 휴거돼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돼서 채에 올라가야 하나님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몸으로는 절대 못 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여기 계시록에 기록해 놓으신 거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만 해도 좋지 않나요?
네.
거기에 주인공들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녀의 아이가 채에 올라가는 이 사건, 이게 휴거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서 찬양하는 내용인 거예요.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이. 저거는 이방교회 휴거죠. 그녀의 아이가 채에 올라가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는 남게 되죠. 남아서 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 동안 일하게 되는 거예요. 양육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에 보면은 이방교회가 먼저 올라가죠. 사 장, 오 장, 칠 장에 보면 먼저 휴거를 돼서 대관식에 참석하는 내용이 있고, 그 후로 삼 년 반 후에 천이백육십 일 후에 이스라엘이 휴거, 휴거되는 장면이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와 같이 십이 장에 이 부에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중요한 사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타임라인을 다시 볼 수 있게끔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일 부와 이 부를 연결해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일 부와 이 부를 나눠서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우리가 이걸 이해하면 아, 요 구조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구나, 그거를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가 남겨지죠. 일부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얼마 후에 휴거가 되죠? 삼 년 반, 천이백육십일 일 후에 휴거가 된단 말이에요. 그 말씀을 계시록 십이 장에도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았으니 그녀의 처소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얼굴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또 양육받게 되는 거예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는 후 삼 년 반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가 휴거되는 시점이, 이스라엘이 휴거되는 시점이 전 삼 년 반이 끝난 시점, 후 삼 년 반이 시작되기 전에 휴거가 된다는 걸 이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게 되죠. 그리고 자기의 처소로 날아가는 거예요. 자기의 처소가 어딜까요? 하늘이겠죠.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뱀의 낯을 피할 수 있는 곳은 하늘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앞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 앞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돼서 십사 장에 십사만 사천 명이 휴거돼서 찬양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십사 장 일 절에 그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에요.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른다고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 그 십사 절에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하늘로 올라가죠. 하늘로 올라가서 이 말씀하고 연결돼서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휴거의 파노라마를 쭉 관통해서 연결해서 보면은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우리가 휴거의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십사 장에 또 휴거가, 휴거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말씀이에요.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이 말씀이 나오면서 그 낫으로 땅의 곡식을 추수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지를 이 한 절의 말씀으로 이해하기 쉽게끔 기록해 놓으신 거죠. 추수하러 오시는 거예요. 알곡들 추수하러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포도송이도 추수하세요. 휴거의 사건만 있는 게 아니라 심판의 사건도 같이 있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은 심판의 책이면서 휴거의 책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목표는 뭐다? 휴거다. 휴거라는 게요, 우리, 우리 몸이 변하는 사건이잖아요. 우리가 부활하는 사건이에요. 이게 놀라운 사건이잖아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몸을 살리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휴거 사건이에요. 휴거 사건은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인 거예요. 우리 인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냐고 물어볼 때 휴거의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에 휴거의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특별히 요한계시록에는 휴거의 이야기들로 차고 넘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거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휴거를 잘 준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휴거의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 십오 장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추수하는 장면이 십사 장에 나오잖아요. 십사 장에 나오는데 십사만 사천 명이 휴거된 이후에 저 말씀을 넣어놓으셨고 십오 장에 이제 환란 성도들이 휴거된 장면 전에 넣어놓으신 거예요. 아주 애매한 곳에 넣어놓으셨어요. 처음 시작할 때 넣어놓으신 것도 아니고 완전히 끝난, 끝났을 때 넣어놓으신 것도 아니고 중간에 넣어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휴거가 한 번만 있지 않, 않다는 걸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거기다 넣어놓으신 거예요. 거기다 넣어놓으셔야 여러 번의 휴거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아주 적당한 곳에 저 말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는 여러 번의 휴거의 장면들이 보여지는 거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휴거의 이야기, 휴거의 파노라마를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십오 장에 휴거 이야기가 나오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십오 장 이 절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유리바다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유리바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유리바다 가에 서, 서 있다는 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서서 찬양하는데 그들이 누구냐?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환란 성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다 올라왔죠. 세 그룹이 다 올라오니까 일곱 대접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부에 보면은 십이 장, 십사 장, 십오 장에 보면은 지금 이방교회 올라가고 이스라엘 올라가고 환란 성도 삼 단계에 거쳐서 휴거가 이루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올라갔잖아요. 다 올라가서 하늘에서 혼인잔치가 이런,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이 계시록 십구 장 내용인 거예요. 십구 장 내용에 보면 모든 성도가 이제 올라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하늘에 많은 사람들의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구원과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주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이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첫 번째로 휴거된 이방교회, 두 번째로 휴거된 이스라엘 교회, 세 번째로 휴거된 환란 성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큰 음성이 있잖아요. 사람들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천사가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언제 올라갔어요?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기 세 번에 걸쳐서 올라갔다는 거를 뒷받침해주는, 다시 확인해주는 말씀이 십구 장 일 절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는 거를 부연 설명해 주죠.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해 주신 거예요. 저거는 웨딩드레스죠. 예수님의 신부들이 입는 웨딩드레스란 말이에요. 저걸 입도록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기록해 놓으셨죠. 성도들이 입는 옷이 세마포 옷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하늘에 올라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저 큰 음성은 예수님의 신부들, 성도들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장에 모든 성도가 지금 휴거돼서 올라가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예수님이 백마 타고 오시는 그 말씀이 있죠. 그게 지상재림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백마 타고 오시는데 혼자 오시지 않죠. 세마포 옷을 입은 누구예요? 예수님 신부들이죠. 하늘 군대가 됐죠, 이제. 왜 군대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는 심판하러 오는 거기 때문에 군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오는 거예요. 휴거된 세 그룹들이 예수님과 함께 백마 타고 지상재림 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이 휴거의 파노라마로 쭉 보게 되면 너무너무 재미있고 쉬운 책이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가 한눈에 보여지시잖아요. 그래서 이 지상재림은 휴거 사건이 아닌 거예요. 이미 휴거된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 예수님의 신부들이 예수님과 함께 심판하러 이 땅으로 오는 게 지상재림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상재림을 휴거의 사건이라고 이게 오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가리키고 또 그렇게 배워요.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만 이렇게 자세히 읽어봐도 저 지상재림은 휴거의 사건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저건 이미 휴거 사건이 다 끝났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방교회가 먼저 올라가고 이스라엘 올라가고 환란성도 올라가잖아요. 삼 단가에 걸쳐서 그 모든 성도들, 모든 예수님의 신부들이 예수님과 함께 백마 타고 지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세력을 심판하는 그 사건이 지상재림인 거예요. 그래서 십구 장에는 모든 성도가 올라가 있는 그 휴거의 그림도 그려져 있고 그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상재림하는 그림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상재림을 통해서 모든 죄를 완전히 쓸어버리시죠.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칠 년 환란이 끝나고 천년왕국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말씀이 있어요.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 왕국이 천년왕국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 장도 휴거의 이야기인 거예요. 휴거돼서 뭐 한대요? 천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우리가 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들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아났기 때문에, 그 생명의 말씀을 먹고 우리의 믿음이 변화가 됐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처럼 닮아갔기 때문에, 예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자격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죽도록 충성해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십, 이십일 장, 이십이 장도 이것도 휴거의 이야기죠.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거기에서 사는 이야기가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가장 멋지다는 거예요. 가장 이쁘다는 거예요. 그게 새 예루살렘인데 그 새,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영원토록 사는 거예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는 상속자가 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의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이겨요? 짐승. 짐승의 우상. 짐승의 수. 사탄이 지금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시스템 있잖아요. 컴퓨터 중심으로 만들어 놓은 이 짐승의 시스템. 이 시스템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이 시스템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지금 태어나면 어려서부터, 어린이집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 거의 한 십 년 이상을 이 짐승의 시스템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세뇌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학교를 나온 사람들이 어떻게 그 시스템을 이길 수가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그 시스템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그 시스템을 깨는 방법뿐이 없는 거예요. 오직 말씀이에요. 진리예요. 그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처음 그 빗줄기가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그 빗줄기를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그 빛을 붙잡으셔야 돼요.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영이 그동안 얼마나 굶었어요. 그 말씀에 갈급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 먹고 반복해서 보시고 듣고 보시고 듣고 보셔서 이 짐승의 시스템을 깨부술 수 있는 사람으로 그 생각으로 변화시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어렵나요? 안 어려워요. 여러분 학교도 십 년 이상씩 다니셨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반복해서 보고 듣고 말씀 연구하시면 여러분, 제가 장담해요. 행복한 사람 될 수 있어요. 평안이 넘치는 사람 될 수 있고 기쁨이 넘치는 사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꾸 짐승이 만든 시스템을 쫓아서 사니까 불행한 거예요. 기쁨이 없고 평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좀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열심히 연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이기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상속자들이 되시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